없나? 아, 나도 어제 근데 잠깐도 안 챙기더라.
우와, 십팔 개월 구독. 응, 비대?
삐스는 안 오지 맞다. 무찌야, 너 이 층 쟤 이기냐? 관계역사 클.
나 이 층 하라고?
아니, 아니, 이기냐고.
야, 전진을 하다, 반샷.
쟤 이 층 이기냐고?
어.
안 해봤어.
아, 저 새끼 또 전진 나오네. 아, 또 스트레스 받게 하네.
이게,
저, 저 새끼 저거.
아, 바로 앞, 바로 앞.
왜요, 형?
반샷. 아, 뭐야. 촉 반샷.
무찌야 홀좀,
촉천지 반샷.
서로 쇼 반샷이네.
쟤 그냥 삼거리일걸?
나 피일이야.
쇼났다.
무도이가 반샷이야?
다운, 다운, 반샷 다운.
아,
어, 올랐다, 올랐다!
마리클.
올라가.
전난!
앵글까지, 앵글까지. 앵글 피사십, 앵글 피사십.
이 층 필, 이 층 필, 이 층 필!
사십, 사십.
일기 포, 일기 포.
오, 저, 백창,
일기 백창, 백창.
피창, 피창!
백난간.
형, 뺐는가.
낙하.
피칠십, 피칠십!
삼철, 삼기,
중통합!
형, 피 사십, 피 사십.
삼기, 삼기, 삼기.
삼 기, 삼 기.
나이스.
인체의 단점. 제발.
이 바로 한번 해볼게.
아, 뭔가, 지금 느낌이 이상해. 또 전진 나와봐. 스바로마.
<laughs> 잘방.
저 새끼 존나 나온다니까.
이 점 오. 아, 너무 많이 맞았다. 한 대? 육십이에요, 육십. 소니 형.
오케이, 오케이. 머리 클리어도.
머리 클리어 필. 체리 필. 자기도 짤.
어, 사기독사, 나, 사기독사 같다.
야, 체리 필이야?
체리?
어.
이 층?
어.
개급 같나?
피포가 빠졌거든요? 피포. 맞았다.
뭐야, 개급방 아, 안 맞는데, 이거 이 층 뛸까, 그냥 이거?
카스 형, 폭 있지?
없어.
너 어떻어?
방금 썼어, 방금.
네.
야, 이걸 다운해! 사기에서 이 층 포.
나, 피한
나, 나 개급
은너프, 은너프 한 대!
끝났어.
지름. 나 삼거리.
야, 개피 다운, 개피 다운.
깨끗다, 깨끗다, 깨끗다.
은너프 다운, 은너프 다운!
홀란 거 없어.
이 층 살 할게, 이 층 살. 중통 좀 봐줘요.
개급 다운.
서이 더 빨라, 서이 더 빨라.
홀란 거 없어. 야, 자살 실패. 머리에서 폭 갔어. 헌, 뒤.
일 문.
<coughs> 안녕하세요. 호텔 덕수 배경인 거야?
왜 자살을 안 할게야? 늦었어. 발클.
아, 너 장례식장에 있었어? 진짜?
<clears throat> 관계없다, 클.
아, 너 왼손이야? 아, 호텔 왼손에서 덕수도 포함된겨?
이 바로 앞. 아, 전난 알았는데. 아, 일기.
여기.
상거리 독사.
어이구.
아, 아, 씨발.
이기, 야, 이기, 이기, 일기, 사기, 이기, 일기, 사기.
아니, 이거.
나이스.
A 갈래, 이거.
왜 방금 안 맞았지? 에임 갔는데.
<laughs> 잘 쓰더라, 무띠야, 방금.
지금 상거리 독사 봐.
나이 떴어.
나 이층 가?
소폭.
아니, 아니,
일문, 안 나왔는데, 일문?
아, 컨디션, 아, 잡은 건데.
봐봐. 일 분, 일 분. 나이스.
일문 다운.
스나 빠졌다, 설대 쪽.
컨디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스나야.
삼 밀리미터, 한 대.
나 포기인데, 야, 빠지던가.
내가 스나 맡을게요.
손노기.
좋다, 나 슛노기.
실가.
스나 피 사십.
삼 밀리미터.
스나래 한 대.
스나 피 딱일.
스나 필.
그래도 왼쪽. 아, 씨발, 나 포기인데.
야, 삼 밀리미터 까봐!
나와봐, 나와봐.
지금.
아,
설대.
나이스,
설대까지.
아우, 설대.
설대!
절대, 슛.
설대 손노기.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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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까비.
아, 스나가 진짜 뒤지르게 안 죽네.
아니, 저 방금 그렇게 잡는 건데. 서든이 가끔 이상해. 에임 가도 안 맞아.
따레따따따따.
또 전진 스나 나올 것 같은데, 그지?
달클.
아, 속 안 좋아.
와리 홀드는 절대 안 본다.
어디 뽑갔어, 무띠야?
나 박스폭 가는 거.
아, 독사! 아, 오, 오, 뭐야. 살았어.
음, 안 봐.
자기 독사.
아, 삐뽀 아예 빠지고 말아.
아, 존나 까네. 뭐, 씨발, 왜 까는 거야?
저거 다 보여, 중구.
뭐가 보여?
지 줄이겠다. 아, 그니까 자기에서 보여.
한 사이.
요즘 철창 다 좋아가지고.
나이 꼈어.
철창 좋은 건 뭐야?
다 보여.
스나 다운.
다 뚫려.
슛 없었을걸?
아, 쇼
A 딱 되면 가자.
오동이까지 폭 갔었어, 이 층.
일기, 일기, 일기.
사우도 다운.
그렇지?
일기.
일번, 일번, 일번.
일 초만.
아니, 육십이.
손대야, 일번 손대야.
잘한다.
아니, 왜 안 맞아.
삼거리 필.
삼거리.
일기 있어.
아, 일번 필, 일번 필. 손대야 필.
이 기까지.
개끝, 개끝, 개끝.
옆노포, 옆노포, 옆노포.
옆노프, 옆노프에 피니 백창.
야, 백창, 앞창 개피야, 앞창 개피야. 그거랑 앞창. 앞창 눌러줘. 까비.
아!
아.
잘한다. 이건 B가 못했다. 그냥 들어가지, 둘이. A 다 안 들어가는데. 또 짤짤이에 있어.
어, 근데 지오 느낌 있다. 역시, 역시 쇼페왕.
저요? 아, 지금 오동이 울고 있다, 지금.
아, 나 그때 쇼페암이었는데, 아.
배암 아니야?
폐암이었다고. 아, 왜 말에 또 꼬투리 잡지? 나 대장이다.
<laughs> 아, 미안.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바나나파.
나 반샷 맞았잖아.
<laughs>
아, 스나 반피. 아, 잡은 건데, 이거.
맞을만 했어.
앵글역, 앵글역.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어, 뭐야, 나 보여?
아, 쇼도바. 아, 쇼도바의 머리 클리어까지. 이거 에이셋이었어, 방금.
얘 앵글이었겠다, 이제.
B로 다 달리겠다.
백창필, 일문.
백창 두 대. 백창 두 대. 백창 두 대 일 문.
일문 한 대.
일기포.
삼거리 일, 일기포.
백끝 같다.
백창둘, 백창, 백창 개끝. 개끝 하나 따네, 백창 필상. 야, 방 뭐야, 방 피사십.
삼거리 있어.
방 개피야.
방피 사십에. 아, 못 봤다, 사십.
스나야, 하나.
스나, 스나 반피야.
뭐야, 앞창.
스나 반피야?
얘도 방, 피십, 피십, 앞창 피십에.
반대다.
개끝, 개끝, 개끝 안에 있어.
아, 있었다, 깨끗다.
개끝 안에서 일문벽 보고 있어. 있다.
뭐가 있어?
개끝 안에서.
아니, 뭐, 봤던, 봤던 거 아니야?
아, 미안.
아니면 짤 거야.
정도 이거 철창 보내줄까?
아니, 아니, 방금 뭐, 백창 봤다 그러는 거 같아. 그런 줄 알고.
근데 이거 진짜 요즘 다 써서
아, 이렇게 존나
됐어. 어차피 대회 때 못 쓰잖아.
될 때 못 사?
못 쓰는 거 아니야?
나, 나는 몰라. 나.
이 층들 한번 갈까?
스킨이 아예 안 되지 않아?
쓰, 쓰면 개오바지.
짤창.
아, 근데 이 층 먼저 건드리면 안 좋은 것 같아, 형님.
얘 뛰고 이 층 갈까, 그럼?
어, 나 애 떼도 돼, 이거.
그니까. 나 이 층 혼자인 척 할게. 그럼, 야.
백샷 해봐.
응.
대놓고.
삐뽀꼬.
하나, 둘, 셋. 없어?
쇼도풀. 활동.
독사?
한디.
나 한다?
응.
아, 스나 반피.
쏘다나? A들, A.
쇼까지 에이돌.
자, 백탄, 백탄,
백창,
셋일걸, 지금?
백탄.
백창. 아.
백창 필!
삼 개 필.
육십, 육십, 육십 삼거리로. 뭐야, 너
삼 개 필, 삼 개
아니야,
놓았어?
필.
피따길. 야, 야, 이 층 피따길. 아니, 나 개급폭 갈라는데.
아, 진짜 조용. 아니.
쇼딘의 성, 서, 어, 나?
야, 일공삼 네 발 실화냐?
와리치.
아니, 개급폭.
아, 너 폭 들고 있었어?
아, 아다리 존나 안 맞아.
와, 존나, 안- 너무 안 죽는데?
비스나 안 해.
와, 저폭 가고, 백창 같네?
아, 저거. 잡을 수 있는데, 자꾸, 아.
아, 왜 자꾸 못 잡냐, 저거.
리즈 한 번도 안 왔어.
저 사람 잘 안 오던데?
자리 아니라 안 와.
야, 전진, 전진 스라턴이거든? 쇼도 안 보고 있을게. 쇼스나.
스나라고?
어, 쇼딘 했어.
스나 잡았다, 나.
오, 상거리, 와, 존나 아파.
사철.
앵글 탔다, 앵글 탔다. 전난 조심.
안 한다고? 씨발, 뭐야. 왜 하루 사이에 플레이가 바뀐 거야?
저도 술 먹었지? 아,
소다포. 삼 밀리미터.
쇼다포, 쇼포.
와리 클리어. 아.
머리 에이셋, 에이셋, 에이셋. 머리폭, 쇼폭에 컨디스나.
와리 두 대.
에이셋인데.
삼 기.
B 같겠다.
삼 기 땅. 바닥 일 문, 일 문의 앞창.
숏다운.
앞창
어,
일문벽이 앞창.
반피!
일 문 A로 가고, 스나 설대 쪽 같은데?
앞창 반피!
근데, 아.
삼기다. 아.
아니, 브리핑이, <laughs> 씨발, 다.
아니, 이거 키- 캐릭터가 흰색이라서 잘 안 보여, 씨발.
아니, 이게 두 대 박히는 거야. 아.
와, 못했다.
이게 내가 롱 열면,
아깝다. 이 층 딱 쓰면 됐는데.
A 오는데.
야, 내가, 내가 못 박았어, 쟤를. 잘 뜨긴 하네, 씨발.
B 딱 잡고. 이 층 딱 잡고. 까비.
야, 인강 듣고 있다가 방송 들어오는 거 싫어해?
아, 손 시려. 아, 드라이 가져와야겠다.
반개, 반개, 누구지? 치어리더였는데?
와리, 질른다, 형!
아, 저 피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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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와, 그냥 너 밖으로 질러.
질렀어! 개급포!
삼기폭인가, 삼기폭.
계속 떨어질 것 같은데, 나.
앞창!
백창, 백창 강락, 다운. 아, 이 층에 하나 더 있어, 체리.
아, 씨발.
이 층 앵글, 앵글, 낙하.
앵글, 앵글 하나 더. 필, 앵글 필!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이 층 안 올라갔어, 나.
얘 A 뛰는 애들. 정면 클리어.
개커포, 개커포!
형, 삐 가볼래요?
아!
아, 잠시만.
아, 미안. 피백.
앞창, 앞창. 전남이. 전남이 라플.
버텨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전남이 스, 전남이 스나. 앞창, 앞창.
삼 기.
야, 앞창에,
아, 앵글 낙하.
나카에, 나카에 일 점 오,
야.
일 점 오.
나카에 일 점 오.
중통이.
중통 앞에 일 점 오.
음. 중통인 했다.
이 점 오, 야, 이 개코 도는 거 아니야? 사운드? 이 기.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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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이 스나 잡아줘. 다운, 다운, 다운. 얘 일 문병 안에 있을 것 같아. 나이스.
오.
알아서 할게.
아, 씨발.
우와, 도끼 드는 거 봐. <laughs> 핵스나 도끼 든 거 처음 본다, 씨.
이 킬인데.
와.
인체는 도끼가 편한 거야.
순이 시원하노. 와, 씨발. 와.
그냥 저거, 소니 형 그냥 질러본 것 같은데?
적팀 홀스나였어.
삐꾸, 아, 미안. 아, 노렸다.
나 이거 안 깎게.
왼발 상스나, 서답.
A돌, A돌. 아, 얘 띠띠다. 미안, 아.
삐꼬.
에이, 쇼 뛰었어.
로비.
아니, 아니야.
쇼 보냐?
안 봐.
삐꾸 피사십.
아유, 씨.
삐꾸 딴피.
아, 스나 반샷.
가게클.
에이, 설중. 아니, 아,
미안, 미안.
아, 씨.
작업, 작업 안 당할게.
깝, 깝.
어, 이래 왜 이래 빨리빨리 하냐, 씨발.
아니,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혁스 빠이고도 충분히 쟤네 에이어로서 막을 수 있었는데. 내가 판단을 잘못했다.
어, 놀래라. 불탐 뜬 줄 알았네.
얘네 대각에서 존나 째주네. 어, 씨발, 째패도 때려줄까?
삐꾸 하나. 한 대. 대한형 한 대.
앵글 눌렀다, 방금.
왼벽. 뭐야? 왼벽. 혼자.
뷰랐다.
바닥.
서다특전.
인코스, 인코스.
뭐야?
와리 하나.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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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인코스에 와리 하나. 상거리포. 야, 와리.
머리 앞창.
아, 라스트 앞창.
빠진 것 같은데? 빠졌다.
아, 개 안 맞아.
이런 클.
잠깐, 아예 갈게. 와리였어? 빠진 거 몰라?
정면 클.
와리.
슈플이에요.
아니야, 나 백삼 쓸라고. 계속. 뭐야, 이거 적응하려고.
야, 우리 일화밖에 못 땄어?
왜 못 땄을까요?
홀스나.
야, 이제 안전하게 올게. 어, 아니, 라,
야, 쇼딘 해봐.
음.
라운드 없어서.
아, 연다! 백샷한다! 야, 야, 손당 개피. 스나 다운해. 나이스. 아, 스나 땄다.
나이스.
와리 하나. 야.
아니, 앞창 필! 아, 문에도,
아, 나 방군됐는데.
필이야, 형, 필.
뭐야, 저, 근데 왜 다시 와? 대한형?
앞창, 앞창.
어.
왼벽. 왼벽. 좆됐다.
에이, 머리, 머리.
어, 나 필인데?
다운.
나이스.
이라, 이라.
아, 게임 족같이 하네.
안녕하세요.
이제 형 방 보지 말까?
아니, 나 잡는 건데 진짜 축구에 맞았어. 아, 열받아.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조폭 맞네? 잘 안 맞던데.
아, 카라리도 못 치겠어, 씨발. 와.
A 뛴 거 딱 헤드 팍 치고.
왼벽 정면사.
얘 너무 빨리 했는데?
숏 다운.
사왔다. 더, 더 뛴다, 왼벽.
클리어?
왼벽.
반개땅.
빠졌어, 왼벽 빠졌어.
음, 호.
반개클?
들어왔다.
왼벽 모른다.
이거 피 이십.
응.
다운.
제이에이치 구삼육팔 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나 기억자.
이제 없다?
몰라. 홀.
아, 존나 말리네.
기억자?
스텝 헤드.
홀.
반개클.
에드벌룬 팽아 감사합니다. 엘라 막사 여기서.
야, 이거 설, 설, 설 주면 안 돼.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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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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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항상 생각하자. 나 폭 계속 아끼고 있다. 계속.
왼벽 다. 야, 정면 더 먹은 것 같은데?
어. 슛업, 슛업. 어, 슛업택 미안.
에이,
한 대, 한 대.
패스 불러, 패스 불러.
내가 봐, 내가 봐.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머리 있다.
패스 한다, 패스 한다, 패스 한다.
나도 A 간다. 너 머리 가봐. 무찌야, 너도.
머리 안 왔어.
슛 나온 거 없거든?
이 층 질렀다. 삼거리 질렀다, 삼거리 질렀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쇼딩클.
머리, 머리.
앞장 질렀어.
머리, 머리.
쇼스나. 머리
머리, 머리, 머리.
개급포,
쇼스나.
개크포.
개급포. 야, 머리에 이 층 하나에 방이야.
머리 쏴줘야 돼? 쇼스나 땅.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아, 쇼스나 필! 야, 스나 필?
머리 빠졌다.
홀스나. 스나도 필이야. 아, 야, 머리 다 얻어봐.
방이.
슛녹디.
끝녹디, 아, 뭐.
야, A 계속 흔든다. 쟤 슈딘에, 야, 스나 삐간다, 스나 삐간다. 스나 삐간다.
야, 필이야, 스나.
홀클, 홀클.
스나 필이야.
일기.
일기, 일기, 이 층 스나 조심, 이 층 스나 조심.
열기. 열기 한대.
스나 개피래.
스나 피딱이야.
열기 피 육십.
그냥 설하고 세이브할 것 같은데, 스나가. B끝 이거 하나 있다.
일기, 일기. 일기 필, 일기 필.
나 이코스 보는 중. 다운, 다운.
스나 B끝이다, 이거.
피딱이야, 피딱일. 무조건.
나 돈, 돈, 일단 둘게.
가로등 안 보여.
존나, 어, 천천히 나가.
같이 나가지.
어디야?
아, 삐끗.
달봉 올라갈 때.
나가자. 내가 먼저 나갈게.
고고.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아,
좆됐다, 이거. 쟤 나온다, 나온다. 그거 총 쏘면 안 나와.
아, A 떴어.
이거 같이, 같이, 이거 같이 가지.
어, 거기.
우리 먼저 나가고 나가지, 무티야.
아, 존나 아깝다.
어.
이걸지.
아, 피딱이었는데.
야, 삼, 삼 대 일인데, 개오바다.
아니, 나 이거 짤 줄 몰랐어.
아, 그니까.